안녕하세요, 김신조입니다. 자, SEC가 리플 항소를 철회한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심지어 백악관이 리플을 국가 비축 자산으로 넣을 수도 있다. 거기다 블랙록이 리플 ETF 준비 중, 페이팔도 리플 결제 도입했습니다. 이게 다 지금 하루 이틀 사이에 쏟아졌어요. 하나하나 정리해 볼게요. 지금 진짜 중요한 순간입니다. 자, 먼저 SEC 얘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SEC가 7월 31일에 리플 항소를 철회할지 발표합니다. 근데 시장 분위기 보면요, 거의 철회가 확정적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어요. 왜 중요하냐? 바로 리플 현물 ETF 출시가 가능해진다는 뜻이기 때문인데요. 지금까지는 SEC가 리플을 증권이다, 아니다 이런 식으로 분쟁을 이어오면서 ETF 승인이 막혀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항소가 철회가 되면 리플이 제도권으로 들어가는데 가장 큰 장애물 하나가 사라지는 셈인 거죠. 그리고 이 ETF 누가 준비하고 있냐면 블랙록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 시장을 열어젖히고 전 세계에서 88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20조 원 가까이를 끌어모은 그 블랙록이 이번엔 리플 ETF로 눈을 돌리고 있는 거예요. 실제 자금이 움직이고 있다는 확실한 신호라는 거죠. 지금 이게 어떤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정말 냉정하게 잘 보셔야 할 타이밍입니다. 이것보다 더 대박 소식도 있죠. 바로 미국 백악관이 직접 리플을 전략 디지털 자산으로 검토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대통령 아래에서 암호화폐 정책을 담당하는 핵심 조직이 현재 리플을 국가 차원의 비축 자산으로 포함시킬지 논의 중이라는 거거든요. 이건 진짜 그냥 호재라는 단어로는 설명이 안 됩니다. 완전 레벨이 다른 스토리거든요. 왜냐면 이제 단순하게 투자자들이 리플을 좋게 본다가 아니에요. 국가가 공식적으로 이 자산은 미래에 중요하다고 인정을 하고 직접 보유할 수도 있다는 뜻이니까요. 쉽게 말해서 미국이라는 나라가 리플을 신뢰하고 통화나 자산으로 간주하겠다는 선언인 거죠. 그럼 이게 시장엔 어떤 의미가 될까요? 자, 상상을 해보세요. 미국 정부가 리플을 갖고 있는다? 그건 전 세계 다른 나라들도 따라올 수 있다는 시그널이 되고요. 기관 투자자들, 헤지펀드, 연기금 같은 대형 자금들도 이걸 기점으로 리플을 공식 포트폴리오에 넣기 시작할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도 이미 트루스 소셜에서 리플, 솔라나, 카르다노 이 세 가지를 언급한 적이 있거든요. 그냥 누가 옆에서 추천해줬을 리도 없고 대통령이 직접 이름을 언급했다는 건 정책 방향을 암시하는 엄청난 시그널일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진짜 중요한 장기적인 방향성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전환점입니다. 자, 그리고 페이팔이 리플을 공식 결제 수단으로 도입했습니다. 이제 미국 내 상점들에서 리플, 비트코인, 이더리움, 테더, 솔라나 같은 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해졌어요. 그것도 메타마스크, 바이낸스, 크라켄 포함 100개 이상 지갑 지원입니다. 게다가 수수료는 최대 90% 절감. 판매자는 돈 바로 받을 수 있고 PYUSD 보유하면 연 4% 이자까지 줍니다. 현재 6억 5천만 명 이상의 전 세계 유저가 이 시스템을 쓸 수 있어요. 그냥 말로만 쓰는 게 아니라 진짜로 리플이 결제 시장에 들어간 겁니다. 자, 이 얘기 듣고 나서 지금 리플 가격 어떻게 보이세요? 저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봐요. 앞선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가격은 흔들렸을지언정 리플의 가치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건 진짜 큰 그림입니다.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누구는 아, 지금이 기회구나 혹은 지금은 위험하구나 하고 바로바로 대응을 하시는데, 누구는 또 에이 설마 하시다가 뒤늦게 진입해서 꼭대기에 물리시고 손절 안 하시고 기다렸다가 물리시고 이러실 거예요. 저도 그랬었죠. 과거에 얼마나 많은 기회를 그렇게 의심하다가 놓쳐왔는지 셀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정말 단순하면서도 확실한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어요. 종목도 종목이지만 정확한 진입 타점, 정확한 익절 타점, 정확한 손절 타점, 이 세 가지를 확실히 알고 있어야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요. 결국엔 타점이 문제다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게 사람의 감으로는 정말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저는 한 가지 방법을 찾았습니다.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해 한 달 동안 70% 정도 수익을 가져갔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매매를 하고 있어요. 바로 AI 매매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업비트와 연동돼서 이평선, 볼린저 밴드 등 실거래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서 신호를 드리는데요. 말씀만 드리는 것보다 직접 보시는 게 빠르시겠죠? 자, 종목은 카이버 네트워크 7월 28일 오전 9시 12분에 626원 진입가 나와 있죠. 이 타이밍에 매수 신호를 드렸었고 같은 날 오전 9시 45분에 매도가 725원으로 15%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볼게요. 종목은 하이퍼레인이고 7월 28일 오전 10시 6분에 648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를 드렸었고 다음 날인 7월 29일 오전 10시 11분에 747원 수익률 15%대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 종목은 저스트고 7월 29일 오후 6시 40분에 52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고 같은 날 오후 7시 56분에 58원 수익률 10%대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타점이 감지되면 그 순간 신호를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진입 가능하다. 이제 슬슬 익절 구간이다. 이런 식으로요. 물론 100% 완벽하게 수익만을 보여준다, 이런 건 아닙니다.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일확천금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중요한 건 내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매할 수 있게 됐다는 것. 이 부분이 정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많은 분들이 한 방에 큰 수익을 내고 싶어 하시죠. 그 마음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한 방에 큰 수익을 내는 전략은 그만큼 큰 리스크와 긴 시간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보다 훨씬 더 현실적인 방법은 매일 3%, 5%씩 수익을 쌓아가면서 리스크는 최소화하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하루에 5% 수익 받다, 이 얘기 들으면 어떤 생각 드시나요? 얼마 안 된다고 생각하셨죠? 정말 그럴까요? 1,000만 원을 가지고 하루에 5%씩 15일 동안 수익을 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얼마가 될까요? 놀라지 마세요. 총 수익금은 1,078만 원, 원금 포함 2,078만 원이 됩니다. 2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4,157만 원, 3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6,236만 원입니다. 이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리스크는 최소화하면서 조금씩 수익을 쌓아갔을 때 만들어낼 수 있는 결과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야 하는지 그 타이밍을 제대로 잡는 것이거든요. 이 AI 프로그램은 그 타이밍을 잡아드리는데 기준을 세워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AI 프로그램의 매매 신호를 받을 수 있는 정보방 링크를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이 번호에 문자로 공유라고만 남겨주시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으로 드릴 수도 있지만 해킹 프로그램 깔려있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프로그램으로 드리면 직접 세팅하고 번거로운 부분들이 좀 있을 수 있어서 간단하게 신호만 보실 수 있는 방 링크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아, 이거 언제 들어가서 타점 일일이 찾아보고 있어, 귀찮게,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죠. 여러분 요즘 스마트워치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스마트워치에 타점 나올 때마다 알림 오게 세팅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스마트워치가 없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스마트워치 하나 드리겠습니다. 물론 모든 분들 다 드릴 수는 없고 구독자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에 제가 몇 개 준비해 놨으니 가지고 있는 개수에 한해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냥 프로그램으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말씀 주시면 세팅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로 공유라고만 남겨주세요. 편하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고 많은 분들께서 활용하셔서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이제는 두려움이 아니라 확신으로 가득 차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신조 있는 코인 투자 김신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